자, 이번에는 사설시조 개야미 불개미라는 작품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을 먼저 공부하기 전에 뒷부분에 고전시가 끝부분에 갈래별 특징들을 설명해 놓은 쌤의 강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반드시 정리를 하고 이 작품을 들어가기 바랍니다. 사설시조의 특징이 이 작품에서 어떻게 반영되어 나왔는지, 그리고 사설시조라는 것의 특징이 어떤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함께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이 완벽한 시험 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작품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미가 있는데 그 불개미가 등, 허리가 부러졌습니다. 허리가 부러진 불개미가 있는데 앞발에는 정종이 나고 뒷발에서 종기가 나고, 그런데 이 개미가 가람 호랑이의 허리를 물어서 북해, 북쪽에 있는 바다를 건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보면은 상당히 과장해서 표현을 하고 있죠. 그리고 뒤로 갈수록 점점 상황들이 좀 더 말이 안 되는 상황들이 더 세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점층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러한 어떤 과장과 점층, 나이를 바탕으로 해서 해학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고전시가에서 특히 해학이 나왔을 때 이런 해학들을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어떤 해학적인 분위기, 이것을 어, 이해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전시가에서 뭔가 좀 점잖하게 표현하지 않고 좀 더 직설적이고 과장해서 약간의 어떤, 어떤 유머스러운 부분들만 있으면은 해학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해학 부분들을 여러분들 좀 넓은 개념으로 이해를 하기 바랍니다. 온 놈이 모든이죠. 모든 사람들이 모든 말을 하여도 님이 짐작하소서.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을 누가, 이 사람들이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말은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거짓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은 모두 다 거짓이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떠한 말을 했을 때 그 말은 님이 진정성 있게 들어야 됩니까? 아니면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거짓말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비방하기 위해서 없던 말을 만들어내고 그 사람을 이렇게 좀 고자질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참언이라 그럽니다. 참언. 그런 말들을 참언이라 그러고, 그렇게 하는 행위를 참소라 그럽니다. 누군가를 고자질하는 것을 참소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음. 자, 그리고 쌤이 좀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얘는 사설시조라 그랬죠. 사설시조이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되냐면은 초장, 그리고 둘째 줄이 중장, 그리고 셋째 줄이 종장, 이런 식으로 해서 삼 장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 장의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종장의 제일 끝부분은 뭐로 되어 있습니까? 세 글자로 되어 있죠. 삼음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시조입니다. 그렇지만은 어느 부분이 길어졌습니까? 초장과 중장이 특별히 길어진 부분, 이해됩니까? 이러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사설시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사설시조는 중장과 초장을 어떤 방식으로 나열과 점층과 이런 과장의 방식으로 이렇게 확장해서 글을 씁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확장해서 쓸 때 이것을 장편화라 그럽니다. 장편화가 되고, 우리가 판소리계 소설에서 아마 일 학년 때 미리 개념을 배웠을 겁니다. 뭐냐면 확장적 문체라고 배웠을 겁니다. 확장적 문체 같은 경우는 특히 흥미있는 장면을 부각시켜서 그 장면을 독자들에게 훨씬 더 재밌게 전달하는 방식, 그 과정에서 나열과 반복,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판소리계 소설뿐만 아니고 어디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 그렇죠. 사설시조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어, 확장적인 문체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밑에 됐고, 해학적이다, 교훈적이다, 과한, 과장적이고, 참언에 대한 경계, 결백을 주장하는 것. 자, 요 이러한 주제와 동일하게 쓰인 작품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고려 초기에 쓰여졌던 정서의 정과정이라는 고려 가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떠냐면은 어, 산에 접동새가 울고 있는데 그 접동새가 나와 비슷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하늘에 있는 별과 달은 알고 있지만은 다른 사람들은 나의 잘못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화자는 뭐라 하냐면은 나는 잘못도, 어, 과오도 하나도 없습니다. 즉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겁니다. 당시 정서라는 사대부가 임금 의종왕에게 어, 어떻게 보면은 억울한 이야기를 자기 하소연하는 작품을, 어, 쓴 것이 이 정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나왔을 때는 정과정과 함께 묶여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서 정과정이라는 작품을 약간 정리하기 바랍니다. 반복과 점층, 과장법의 표현 방식이 쓰이고 있다는 거. 됐고, 오엑스 문제로 정리해볼까요? 이 시에서는 불개미는 비판의 대상이다. 불개미가 비판의 대상이 되는 건 아니죠. 불개미가 어떠하다라고 말을 만들어서 거짓말하는 그 온 놈들이 어때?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 불개미는 화자의 감정이입이 됐다. 여러분들 보세요. 감정이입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화자의 감정과 동일해야 됩니다. 화자의 감정과 동일해야 되고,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감정의 표현, 감정의 표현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정의 표현이 나타난 건 아니죠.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감정이입이 되었다. X가 됩니다. 이 시에서 님을 원망하고 있다. 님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부분이지 원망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이 시의 중장에서는 점층을 사용해서 내용을 강조하고 있다. 맞는 선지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설시조에서 쓰이는 해학적이고 과장 혹은 점층, 나열, 반복 이러한 요소가 특히 중장에서 자세하게 쓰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다른 작품과 연결해야 되고, 그리고 어, 항상 시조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핵심적인 정서, 어떤 정서입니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 근데 이러한 억울함을 호소하는 작품은 어디에서 나타난다? 정서의 정과정이라는 작품과 함께 묶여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확인하면 됩니다. 고맙습니다.